내 정처.
어.
이거 왜 이렇게 재미없냐?
어, 그럼 끝말잇기 할래?
음, 그래? 그럼 우리 얘네랑 같이 할래?
응, 좋아.
야, 얘들아, 우리 같이 끝말잇기 할래?
어. 응. 그럼 우리 그러면 가위가위보로 정하자.
그래?
좋다, 좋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내가 먼저 할게. 나이.
음, 이빨. 빨대. 음, 대나무. 무지개.
개? 음.
자네들 끝말잇기 하는 거야.
누구세요?
누구야?
나는 끝말잇기 신이지. 한 번도 져본 적이 없어.
끝말잇기의 신? 그래, 해보자.
누구부터 할래?
좋아, 나부터 할게. 일 대일로 보자.
좋을 대로.
가볍게 시작할게. 지구.
구름.
름. 문조되지?
안 돼, 름이다.
뭐 그런 게 어딨어. 안 된다는 얘기 없었잖아.
된다는 말도 없었어. 넌 아웃.
뭐야, 신이 아니라 억지만 부리는구만. 넌 내가 상대하지. 내 복수를 부탁해.
하, 말이 길군. 어서 시작해.
참새.
흥. 새우.
우물.
하, 낚였군. 물로 캣. 물로 캣.
캣? 캣? 캣?
삼 초 센다. 삼, 이, 일.
내가 졌다.
이번엔 나다. 네 잘난 콧대를 꺾어주지. 시작한다. 대한민국.
흥, 국그릇. 그릇.
릇? 릇?
삼, 이, 일.
국그릇은 합성어잖아. 이건 반칙이야.
합성어가 안 된다는 규칙은 없었다. 너도 탈락.
아! 그럼 처음부터 어려운 걸로 갈 수밖에 없지. 엉겅퀴.
퀴즈.
츠? 아, 모르겠어.
후훗, 마음껏 덤벼라.
꽃게.
하, 계류 마련. 하, 너도 탈락.
이봐, 신. 처음에는 쉽게 가자고. 오리.
이볼.
본드.
드라이.
이무기.
디.
뭐야 그게?
끈을 사용하지 않고 직접 손가락으로 인형을 조종하는 인형극. 그게 바로 기뇰이다.
야 임마!
마그네슘, 나트륨.
참나.
아 뭐야, 얘기하는 거잖아.
아? 아황산 나트륨.
에치!
치즈.
아, 그만 좀 해.
해질약.
너 딱 기다려.
좋아, 그럼 이렇게 하자.
좋아, 이번엔 다 같이 하자. 순서는 우리가 정할게.
좋을 대로.
좋아, 나부터 하지. 오렌지, 배우,
집에, 우산.
산역기. 산역기.
진, 차례야.
귀, 귀.
드디어 신을 이겼다.
아직 안 끝났어. 너네들 나한테 이렇게까지 몰아붙이다니 대단해.
신도 별거 아니네.
근데 너희들 말이야, 비단 고등이라고 들어봤니?
비단고등?
그래, 한 고등과의 부족류로 남해의 모래펄에서 흔하게 볼 수 있지. 그래서 비단고등이라고 해.
근데 그게 무슨 상관이야?
비단고등이 표준어이지만 지역에 따라 다르게 부르지.
아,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뭔데?
아까 사냥기까지 했나? 비단고등의 또 다른 이름, 바로 끼고동. 끼고동.
이거 또.
으하하하하. 으하하하하.
조용히 참, 그쵸?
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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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으, 하하하. 으, 하하하. 으, 하하. 언제 끝나요?
옛날 옛적 화리단 노래 부르던 시절 끝말잇기의 신이 전설처럼 있었죠.
오케이. 여기까지. 자, 끝.
끝말잇기 신에게 이기게 된다면 무엇이든 소원이 이루어진대요.
이제 쉬어라.
끝말잇기 끝말잇기 우리가 도전해요.
네, 수고했어. 이제 바로 쉬어.
끝말잇기 끝말잇기 모두 다 함께 해봐요.
네. 자, 마트 갈 사람 이제 따라오시고.
화리단이 응원해요.
어.
봤네.